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영상 일부 라라의 일상은 동해바다 무료 차박지를 찾아서 탐방 여행 중인 부부가 첫 목적지 강릉의 여러 곳을 둘러보고 차박이 금지되었다가 풀린 솔바람다리 주변에 낭만 가득한 해변과 그곳의 차박 스타일을 담은 영상입니다. 영상 이 부는 라라의 캠핑스토리 블로그 팔십육 편 울진 염전해변 밤투망 추억 이야기를 라라의 나레이션으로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와, 덮쳤어, 덮쳤어. 농어야, 황어야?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부부는 뚱땡이랑 지난번 강릉에서 거진까지 동해안 무료 차박지 탐방에 이어서 이번에는 강릉에서 울산까지 무료 차박이 가능하고 화장실 등 편의시설이 비교적 양호한 차박여행지를 찾아 나섭니다. 아쉬운 점은 많은 해수욕장과 그 주변의 낭만 차박지들이 국민여가 캠핑장으로 잘 관리되고 있는 곳도 있지만 관리 주체가 애매한 누군가에게 위탁관리되면서 해변의 낭만 캠핑 문화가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붕붕붕 뚱땡이가 대관령을 넘어갑니다. 자기야, 천천히 천천히. 맑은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더니 앞이 안 보입니다. 뚱땡이가 손오공 군두운을 탄 듯 신비로운 하늘길을 날아갑니다. 북강릉 아이씨로 빠져나간 뚱땡이가 곧장 동해바다로 달려갑니다. 사천진 해변, 뒷불해변, 사천해변, 순긋해변, 사근진해변 등을 둘러둘러 탐방을 하는 동안 해수욕장 시즌이 끝났는데도 뚱땡이가 마음 편하게 머물 곳을 찾지 못하고 언젠가 잠시 신세를 진 강릉 솔바람다리에 도착합니다. 대단해요. 강릉 커피거리는 평일인데도 많은 사람들로 해변 주차장이 빈 곳이 없어요. 이곳 강릉항 커피거리는 유명한 커피 전문점들이 즐비한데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강릉 안목항 일대의 커피 자판기로 시작된 커피거리가 지금은 삼백 미터에 달하는 해변을 따라 예쁜 커피숍이 즐비해서 강릉의 특색 있는 관광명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항구를 지나 솔바람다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부부는 오랜만에 솔바람다리 건너까지 산책을 갑니다.
아, 시원하긴 하다.
아,
이제 가을이다, 가을. 어?
온도가 가을 온도네 벌써.
어.
어? 이제 완전 여름 날씨는 아닌가 봐.
가을이야. 음. 멋지다.
음, 멋지긴 하지.
아우, 시원한 바람과 멋진 죽도봉이 내려다보는 이곳의 풍광에 강릉의 여러 해변을 둘러보며 쌓인 짜증이 싹 날아가 버려요.
오, 물 많이 들어왔어.
어. 여기 원래 저 강 속으로 산책도 가능하잖아.
어. 저 모래톱이 없어져 버렸어.
어, 그러니까.
어. 야.
솔바람 다리는 안목해변과 남항진 해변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안목해변에 있는 강릉항은 이천팔 년 오월 어촌 어항법에 의해 강릉항으로 개칭되기 전까지 안목항으로 불렸는데요. 안목이란 이름은 원래 마을 앞에 있는 길목이라는 뜻의 안목이었는데 발음이 점차 순화되어 안목이 되었다고 합니다. 솔바람다리 건너면 남항진 해변이 나옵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해변을 따라 송림 아래 산책길이 있는 이곳은 지난해 부부가 방문했을 때 식당 식사시간 외에 캠핑카 차박 주차금지 현수막과 함께 안내원이 지키고 있어서 밥만 먹고 얼른 빠져나왔는데요. 어라? 오늘은 분위기가 다르네요. 저기 무대에서 색소폰을 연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차장에는 잘 관리되고 있는 수세식 화장실이 위아래 두 곳이 있고 몇몇 캠핑카들이 차박을 하고 해변에서 가족들과 소풍을 즐기고 있어요. 바다 전망이 좋은 멋진 카페와 식당의 편의점까지 있어서 차박하면서 다양한 가족놀이가 가능한 곳이 되었네요. 부부는 솔바람다리를 다시 건너와 강릉항 주변을 둘러봅니다. 차박여행하면서 여러 차례 이곳에 들려 커피거리에서 커피도 마시고 산책도 했었는데요.
강릉 남대천이 바다와 만나는 기수지역이어서 겨울에 숭어가 엄청난 떼를 지어 몰려와 다리 위에서 바라보면 고깃대가 헤엄치는 장관을 연출하는 곳이랍니다. 어? 자기야, 저건 뭐야? 항구 아래 방파제 입구에서 예전에 짚라인을 탈 수 있었는데 지금은 국내 최초로 하늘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시설을 만들고 있어요. 대박! 하늘 자전거를 타고 바다 위를 달려간다고? 생각만 해도 아찔하고 신기해요. 여기까지 일부 라라의 일상, 강릉 솔바람다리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바로 지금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 부 라라의 캠핑스토리 팔십육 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울진 염전해변 밤투망 추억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뻐꾸기와 카톡이로 매일 투망조과를 태백산맥 너머로 날리던 남편에게 반가운 전화가 와요. 아, 네, 땡땡님. 여기는 바람이 불면 천국인데요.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바람이 멈추면 더워요. 주무시기 전에는 에어컨 틀어야 하니 꼭 점검하고 오세요. 에휴, 극 친절하게도 땡땡님 캠핑카 컨디션까지 이것저것 체크하는 남편입니다. 아무튼 땡땡님께서 서울이 너무 더워서 시원한 곳으로 휴가를 오신답니다. 저는 뭐 좋지요. 맛있는 고기랑 잔뜩 사가지고 오실 테니 먹방을 위해 조절 들어갑니다. 그런데 오늘은 날씨가 이상합니다. 어제까지는 아침 저녁으로 잠깐씩 바람이 멈추고 더웠는데 오늘은 아침부터 바람이 시원하네요. 땡땡님 부부가 도착하자 남편의 울진 염전해변에 대한 스토리텔링이 시작됩니다. 울진은 한반도 지질학의 보고입니다. 어쩌고 저쩌고. 저곳 왕피천 공원은 멋진 산책 코스가 있고요. 이곳 염전해변에서는 한여름밤에 시원한 야간 투망쇼를 합니다. 엥? 그런데 땡땡님도 이곳을 잘 아신다고 하시며 바로 차에서 이것저것 박스를 꺼내십니다. 와우, 대박. 한아름 장을 봐오셨어요. 매일 생선만 먹느라 지친 우리 남편이 육고기를 보더니 너무 좋아합니다. 저녁 식사로 제일 먼저 삼겹살을 구워서 실컷 먹고 남편이 땡땡님께 일정을 말합니다. 두둥! 자, 예고된 오늘의 하이라이트 쇼. 다 함께 야간 투망 가시지요.
남편은 투망을 던지기 전부터 뻥뻥. 저희가 고기가 안 나오면 어쩌시려고 저리 뻥을 치실까 매우 걱정이 됩니다. 부부는 땡땡님 부부와 야간 투망을 하러 갑니다. 남편은 깜깜해서 고기가 자기랑 피아 식별이 안 되니 무조건 대박이 날 거라고 자신을 합니다. 헐, 투망 포인트에 도착하니 남편이 쓱 스토리를 바꾸네요. 남편이 사모님께 오늘 밤 투망 조건은 염전해변에 처음 온 게스트의 어복이라며 고기가 있을 법한 포인트를 손으로 가리켜 콕 찍어달라고 합니다.
있어. 두 마리나 있네. 오, 단체 손님일세.
자, 찍어보세요. 아자!
단체다. 방생 사이즈.
사모님은 신나라 하시며 여기, 여기요.
방생 사이즈.
여기가 느낌이 좋아요. 게스트 어복으로 꽝 보험을 들어준 남편은 주저없이 사모님이 가리키는 곳으로 슝 투망을 날립니다. 그런데 헉, 대박, 또 대박!
농어야, 황어야?
일행이 난리가 났어요.
많이는 있다.
저는 영상을 찍으며 야시장에 약 팔듯 아싸!
오, 오, 숭어해.
바람잡이 멘트를 날립니다.
응?
오늘 밤은 던질 때마다 대박이 나요.
오, 농어해.
전어, 숭어가 막 튀어나옵니다. 신이 난 사모님께서는 한여름밤 나이스 샷을 외치십니다.
아니요, 그냥 돌맛 아니야?
오잉? 해변이 갑자기 야간 골프장이 된 것 같아요.
에이, 돌맛 아니야?
아무튼 그날 밤 갤러리의 응원 속에서 허리와 어깨를 사정없이 돌리던 남편은 다음날 온몸을 파스로 도배했답니다.
오, 전어도 있어. 잘 잡네. 아,
크크. 사모님께서는 자리를 옮겨가면서 여기요, 여기, 여기도 느낌이 좋아요.
어. 아까 큰 호 하나 번쩍 뜨더라. 안 담궜지?
다시 손으로 까만 바다를 가리킵니다.
아,
연이어 남편이 슝 투망을 날리고 이내 퍼더덕 심하게 투망이 요동치더니 숭어가 단체로 나왔어요.
아, 그래요? 좋아요, 좋아. 오,
야호, 신받다.
예.
일동 난리가 납니다. 오늘 밤 귀한 손님 오셨다고 용왕님이 한껏 베풀어 주시네요.
아이고, 있어요? 벌써 있으면 꽤 있는 건데?
감사합니다, 용왕님. 늦은 밤이지만 땡땡님 부부와 회를 떠서 한잔합니다.
어, 전어다, 전어.
다음날 캠핑카 카페 포항 형상강님이 투망을 가지고 오셨어요.
단체 손님 받습니다. 받아요. 숭어도 있고.
투망을 사서 한 번도 안 쳐보셨다고 한 수 배우신다며 부부를 찾아오셨어요.
오, 단체야, 단체. 단체.
우리 남편이 고수?
아유, 단체 손님 받아요. 에이, 방생 사이즈네 또.
헐, 어쩌지요? 오늘 밤에는 우리 남편 더 힘들어가게 생겼어요.
있어요. 어, 예. 전어도 있어요.
사실 손님들께는 말씀을 안 드렸지만 에이고 아이고 어이구 오늘 새벽에 비명을 지르는 남편의 어깨와 등에 찜질 파스를 도배했거든요.
<laughs> 무거워.
어쩌겠어요. 저녁에 모두 같이 투망을 치러 나가요.
그런데 오늘은 사모님 예지력이 떨어지셨는지 처음 몇 번은 손으로 가리키는 곳이 꽝을 칩니다.
멀리 갔어요. 멀리 갔어요. 짱돌 많이 잡았어?
에구에구 남편의 몸부림이 이어집니다.
꽝이야?
다시 도전! 초보에게는 그저 성실함이 최고라는 평소 남편의 철학대로 쉼없이 까만 바닷속으로 투망을 날립니다.
근데 어제는 톡톡 튀더니 오늘은 한 번을 안 튀네.
노력하는 자 얻으리라. 드디어 다시 고기가 올라오고 일행은 또다시 축제의 한마당에 빠져듭니다. 그러던 중 야시장에서 약 파느라 정신없는데 저도 모르게 하이라이트 영상이 잡혔어요.
어, 있다, 있어. 오, 있어, 있어. 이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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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대박 홀인원 투망 영상. 남편이 투망에 올라온 숭어를 슝 멀리 있는 통에 던졌는데 한번 튕기더니 바로 통으로 직행하네요. 남편의 의도치 않은 갤러리들을 위한 홀인원 이벤트가 되었어요. 하하 호호 낄낄낄. 일행의 행복이 한여름밤 해변의 파도 소리를 밀어냅니다. 다음날 울진 왕피천 공원으로 산책을 갑니다. 울진 왕피천 공원은 안으로 들어가면 공원도 잘 꾸며져 있고 체험관도 여러 곳이 있어 볼거리도 많아요. 피톤치드가 가득한 소나무 숲도 거닐며 설치된 작품 구경도 하고 공원 구석구석을 돌며 힐링 제대로 해요. 다음날 갑자기 바람이 심하게 불어요. 남편이 검색을 하더니 여기서 철수, 오늘 밤은 도망가야 됩니다. 길거리 노지캠핑 사 년째 남편의 예언은 이럴 때 항상 적중합니다. 얼른 땡땡님께 말씀드리고 일행은 잠시 오늘 밤 강풍을 피해 자리를 이동합니다. 밤새 거센 비바람이 이어지고 다음날 평온한 아침이 찾아왔지만 바다는 난리가 났네요. 어젯밤 폭풍에 성난 바다, 파도가 모래 언덕 위로 넘어옵니다. 두 부부는 투망을 포기하고 맹방해수욕장으로 올라갑니다. 헐, 어쩌라고요. 맹방해수욕장 입구에서 캠핑카 진입을 막아서 바로 옆 덕산해수욕장으로 갑니다. 두 부부는 모래사장에 놓인 다리를 지나 덕봉산 둘레길 산책을 해요. 무시무시한 파도 영상을 담으며 일행은 와우 와 감탄을 연발합니다. 부부는 땡땡님 부부와 헤어져 칠 번 국도를 따라 북쪽으로 또 다른 기수지역을 기웃거립니다. 여기까지 라라의 캠핑스토리 울진 염전해변 밤투망 추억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